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조봉팔은 언제부터 시작됐는가요? 사실 그 전부터 더빙 쪽에서 활동을 했었지만 실제로 방송에 쓰인 흔적을 트위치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할 겁니다. 트위치 아이디 일단 적어놓을게요. 트위치를 설정을 이렇게 넣으면 되나?
더빙으로 시작했지만 개인 방송도 같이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게임도 했었습니다. 그 당시 유행했던 오버워치였네요.
보고 일은 안 하니까요. 트위터란다. 트위치만 보고 일은 안 하니까요.
아, 과연 그 <clears throat> 저번에 나보고 녹음하라고 했던 거 그거 다 쓰였어?
그거 안 쓰임.
하이?
<laughs> 막 삐빅 투수 빌런입니다.
무엇?
<laughs> 투수 빌런.
아, 게임 무엇? <laughs>
우리 크루는 노동만 하고 결과물을 얻지 못했다. 시청자 3명 맞네요.
수고하고 있다.
트위치 분들 감사드려요.
더빙과 함께 게임 방송을 병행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후로는 저챗 또는 게임을 주로 밀기 시작했습니다. 방송을 어느 정도 진행하자 시청자들은 실물을 궁금해하기 시작했고 저는 오버워치의 리퍼 가면을 쓰고 나왔습니다.
은근 쓰면서 다니다. 20만원 저금합니다. 아, 저금 최고예요. 참, 부금이 적절한 게 별로 그렇게 없네요. 3만원 마크 다시 사야겠네. 마크 다시 살려고요? 마크 다시 살 이유가 있나요?
오늘 보여드린 내용들은 제가 자막과 편집을 조금 리터치했습니다. 미숙했지만 이렇게 조금씩 개인 방송의 맛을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18봉팔 되찾기 프로젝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